치루 멸치피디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게임 패스를 가입을 해가지고 게임을 좀 즐기고 있는데요. 뭐 사실 즐길 게임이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요. <laughs> 뭐 플스 독점작은 전혀 즐길 수가 없으니까. 뭐 그래서 이제 요 옆에 살짝 보이는 요 레이싱 휠을 구입을 해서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좀 재밌게 즐기고 있었는데, 며칠 전에 들어가 보니까 이 피파 이십삼이 클라우드 게이밍으로 공개가 됐더라고요. 그 전에는 뭐 설치를 해야 되거나 뭐 이렇게 즐기, 이렇게 해야만 즐길 수 있었는데 클라우드 게임을 통해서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패드를 구매를 했어요. 이 피파를 즐기려면은 물론 키보드로도 할 수 있지만 무조건 게임패드가 좋잖아요. 그리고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이 클라우드 게임을 즐기려면은 이 패드가 반드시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해봤는데 뭐 한 이만 팔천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뭐 저렴하죠. 근데도 디자인이 나름 제가 볼 때는 예뻐요. 예, 예쁘고 좋습니다. 대신에 이 키감이나 이런 거 다 좋은데 여기 있죠, 여기 이렇게 딱 잡으면은 이 여기 알티, 엘티는 누르기가 정말 좋아요. 근데 여기 있죠, 요거 알비, 엘비 요 버튼은 이렇게 손가락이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참 불편합니다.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잘 안 올라가요. 제가 플스패드를 주로 써서 거기에 적응돼서 그런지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엘비, 알비 누르는 게. 그래서 방법을 생각해 본 게 이렇게 두면은 참 편한데 이 중지로 요거 누르면서 게임하는 게 어, 이거는 적응이 안 될 것 같고, 이 딱 오면 검지의 이 첫 번째 마디가 여기 딱 오거든요. 딱 오면서 두 번째 마디가 여기 요쯤에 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렇게 누르고 요렇게 누르고 뭐 요런 식으로 좀 적응을 해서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게 플스패드만 계속 쓰다가 요런 거 쓰려니까 조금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얘가 부-, 좀 두껍고 플스패드에 비해서 좀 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손이 작으신 분들은 요거 누르는 게 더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고, 게임패드에 대해서 살짝 살펴보면은 동일합니다. 키 배열은 엑스박스 게임 컨트롤러와 동일한데 버튼이 좀 더 많아요. 옆에 이렇게 양쪽에 버튼이 있고 가운데 전원 버튼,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유에스비랑 블루투스라고 해가지고 이 모드를 변경할 수 있어요. 유선 연결할 거냐, 무선으로 블루투스 연결할 거냐, 이 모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이 배터리 잔량 버튼과 이 번개 모양이 있는데 얘는 정말 특이한 기능입니다. 이 유선으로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핸드폰이랑 연결을 했을 때 충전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이에요. 보조 배터리처럼 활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막 게임을 하는데 핸드폰 배터리가 다 돼가. 그러면 얘를 이제 활성화시켜서 핸드폰 충전시키면서 이제 게임을 할 수 있는 거죠. 대신에 요 녀석 배터리는 달아가는 거고.
<laughs> 그래도 핸드폰 배터리가 좀 있어야 카톡도 되고 전화도 되고 유튜브도 볼 수 있으니까 좋은 거겠죠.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딱 잡으면은 여기에, 여기에 이렇게 딱 누를 수 있는 버튼이 아주 조-, 좋은 위치에 있어요. 근데, 어, 게임 패스에서는 좀 활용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 게임 패스에 활용을 하려면은 컴퓨터에 어쨌든 연결을 한 다음에, 어, 얘를 엑스박스 컨트롤러로 인식을 시켜주는 작업이 또 필요해요. 그게 좀 번잡스러운데 어쨌든 그렇게 인식을 시키면 요 매핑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누른다거나 엘티랑 요 알쓰리 버튼을 누른다거나 피파 할 때 이런 command 있잖아요. 이런 command를 이런 거에 입력을 매핑을 시켜 놓으면은 아주 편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엑스박스 컨트롤러로 인식을 시키면 원래 엑스박스 컨트롤러는 이게 없잖아요. 없으니까 좀 매핑이, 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에 보면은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랑 오 핀 포트가 있습니다. 여기가 오 핀 포트가 C타입이 아닌 게 좀 아쉽긴 하고요. 여기에 이제 블루투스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태블릿이나 휴대폰으로, 어, 연결을 할 때 요 블루투스 버튼만 길게 누르시면은 여기 전면에 엘이디가, 이 엘이디가 지금 이렇게 켜져 있잖아요. 켜져 있는데 요거를 길게 눌러, 요 버튼 길게 누르면 음, 이렇게 빠르게 깜빡여요. 자, 이 상태에서 어, 블루투, 예, 태블릿이나 핸드폰에 블루투스 설정이 켜져 있으면 바로 잡아줄 거예요. 디바이스 추가하시면 됩니다. 참 쉽죠? 음. 게임패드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피씨에서 연결할 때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녀석을 구매를 하면은 케이블이 세 개가 와요. 이렇게 짧은 선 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거, 어, 유에스비 투 C랑 씨 투 오 핀. 예, 얘 C를 이렇게 벗기면은, 이렇게 벗기면 얘도 오 핀이긴 해요. 네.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자, 이렇게 유에스비 투 오 핀이 긴 한 이 미터 정도 됩니다. 네, 요게 와요. 그래서 세 종류가 오는데, 요거 두 개는 이제 핸드폰이나 태블릿에서 이제 유선 연결할 때 활용해 볼 수 있겠고요. 요 긴 선으로 이제 피씨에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유에스비를 컴퓨터에 연결을 하고 요 오 핀을 요 앞에 있죠. 요 단자 여기에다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최초에 연결을 하면은 이렇게 띵띠디띵 하면서 설치를 해줄 겁니다. 자동으로. 음, 요런 소리가 나면서. 자, 이 상태에서 그 설정을 한번 보면은 유에스비로 연결을 했잖아요. 자, 여기에 뭐가 엑스피 파이브 다시 엑스 플러스라는 이름 참, 예, 어렵죠. 요게 이렇게 뜹니다. 연결이 된 거예요. 그런데 자, 이 상태에서 게임 패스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딨냐? 엑스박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클라우드 게이밍으로 들어가면은 예, 컨트롤러 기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죠? 그런데도 연결이 돼 있지 않다고 이렇게 떠요. 음. 그래서 얘를 엑스박스 컨트롤러 인식시켜주는 작업이 또 필요한 겁니다. 저를 따라오시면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먼저 요 녀석 있죠? 요 녀석을 다운받아 줍니다. 하단으로 쭉 내려가면은 요게 있어요. 요거를 받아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운로드 폴더에 가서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얘를 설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두 번째 링크로 들어가셔서 요거 있죠. 요거를 다운받아 줍니다. 다운받아서 압축을 풀면은 요 폴더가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실행시켜 줄게요. XOutput 요거를 이렇게 실행시켜 주면은 이렇게 여기 뜨죠? 여기서 edit를 누르면 이렇게 예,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엑스박스 컨트롤러 인식을 시켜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얘를 일단 지워볼게요. 지우고 add controller 누릅니다. 누르면 이렇게 컨트롤러가 하나 뜨죠. 그 다음에 edit를 눌러요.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뜹니다. 컨트롤러에 매핑을 해주는 거예요. 이제 하단에 요거 체크해 주시고, 자, 패드 준비해 주시고 요거를 눌러요. 누르면 버튼이 뜨는 거에 맞춰서 이렇게,
X, Y, L B, R B 요거.
자, 이렇게 하면 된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보시, 여기서 이제 테스트를 해보면, 자, 왼쪽 스틱 잘 돌아가죠. 잘 돌아가고 오른쪽 잘 돌아가는데 지금 얘가 지금 제가 돌리는 거랑 반대로 돌아가고 있거든요. 이때는 알엑스 요건가요? 요거 회전, 요 인벌, invert 반대 하면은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 자, 그 다음에 패드 위아래 다 되고요. 그 다음에 A, B, X, Y, 엘원, 알원, 엘투, 알투, 그 다음에 예, 이런 거 다 지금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데 지금 엘쓰리가 하나 켜졌죠. 제가 이거를 눌렀어야 되는데 돌려서 그래요. 그래서 엘쓰리, 엘쓰리를 아, 요거 같아요. 요거, 요거를 config 뭐 요거 눌러가지고 다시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세이브 하면은 자, 엘쓰리, 알쓰리도 잘 작동을 하죠. 이렇게 되면 끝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 스타트. 그럼 인식이 된 겁니다. 된 상태에서 자, 저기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플레이할 준비 완료 이렇게 뜨죠. 자, 인식이 이제 된 겁니다. 설정을 열어보면은 네, 여기 이렇게 엑스박스 삼백육십 컨트롤러 for Windows라고 새로운 device가 생겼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엑스박스 게임 패스 클라우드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 요 게임패드 이름 참 요상한 요 녀석 구매해가지고 PC 연결하는 법까지 알아봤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로 이용을 하는 거라서 진짜 핸드폰에서나 태블릿, PC 언제 어디서든 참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거기에 요런 패드 하나 있으면 피씨에서도 태블릿에서도 핸드폰에서도 다 이용을 할 수 있으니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가격도 이만 원대니까 저렴하죠. 우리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게임 패스랑 요런 컨트롤러로 진짜 게임 야무지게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멸치피디였습니다. 안녕히 가세요.